야렐루아 yeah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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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중국 난징, 아 여기는 중국 예, 난경 공항입니다. 난경 에어포트. 아 yesterday 야 yeah, afternoon, I take airplane from Paris airport. Uh, after 11 uh, hours, I arrive in China Nangyong for transfer and I stay almost 8 uh, o'clock and uh, one hour after I take uh, 아 폴란드 공천에서1이트 앞에서 나오아 여기는 중국 남쪽에 있는 남경 야 공항입니다. 아 어제 오후 예, 2시 15분 아 비행기를 파리더골 공항에서 타고 11시간 비행을 해서 아 남경에 오늘 아침 예, 7시쯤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약, 여기서, 여덟 시간을 기다렸다가, 이제, 잠시 후, 한 시간 후에, 이제, 인천공항으로 가는, 예, 비행기를 타고, 어, 이제, 한국으로 귀국합니다. 아, 지저스 기보유, 이터널 라이. 빌리비인 지저스 말로인 지저수 을레쩌고 이터널 해. 할렐루야, 에이메